부탁드리겠습니다.
큰누님, 큰매형, 오늘 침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가족의 큰 어른인 우리 두 분께서 오늘 이렇게 드디어 믿음의 대열에 합류하게 돼서 우리 모든 가족들이 얼마나 기쁘고 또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아, 특별히 또한 우리 누님과 매형을 위해서 아, 그동안 큰 관심과 애정으로 살펴주시고 도와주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우리 세천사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일찍 어, 이곳 인천으로 유학을 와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다니는 동안 두 분은 저에게 있어서 정말 부모님과 같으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두 분 더욱 건강하시고 믿음 생활하시면서 늘 행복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형님, 침례 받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형님이 침례를 받는다고 하니 다른 누가 침례받는 것보다도 더 기쁘고 행복합니다. 형님 네 분 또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형님 네 분 침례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언니, 형부, 침례 정말 축하하고요. 사랑하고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유호순 성도님 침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유일사 목사님과 저희 가족은 인연이 많아요. 제 시아버지 또 시어머니, 우리 작은 아들 경묵이까지 수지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분의 큰 누님 내외분이 저희 세천사교에 오셔가지고 침례를 받으시다니 너무나 감동이네요. 수선합반에서 또 소그룹을 할 때 또 말씀 묵상, 노트에 은혜 받은 내용을 잘 적어오시고 또 사역과 삶의 이야기도 잘 나눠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매주 믿음이 자라나시는 것 같았어요. 항상 긍정적인 모습과 또 미소로 성도님들을 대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이미 수년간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같았어요. 앞으로도 세천사교회가 세천사교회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시고 성도들과 행복을 나누시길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침례를 축하합니다.
유호순 성도님, 어, 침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 교회 삼월 달에 왔는데 얼마 안 있어서 우리 유호순 성도님이 오게 됐어요. 근데 참 얼굴이 환한 얼굴이라서 아, 이분한테 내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해서 제가 목사님한테 핸드폰 번호를 따서 제가 문자로 했더니 무슨 일이 있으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거예요. 아, 남희경 집사님 어떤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궁금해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잘 가르쳐줘서 우리 유호순 성도님이 정말로 이 침례를 통해서 하늘 생명책에 꼭 이름이 적혀 있어서 우리 모두 같이 함께 하늘까지 함께 가는 우리 유호순 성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유호순 성도님 침례를 축하드립니다.
유호순 성도님 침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말씀 준비해 오셔가지고 열심히 말씀 나누기 할 때 정말 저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침례 정말 축하드리고 언제까지나 우리 교회에서 함께 생활하고 싶습니다. 하늘까지 함께 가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호순 성도님. 침례 축하드리고요. 사단이 틈타지 않게 잘 기도하겠습니다.
인영아, 침례를 받게 됨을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해. 이제 주님 안에 새롭게 태어났으니 앞으로 주님과 함께 항상 동행하는 인영이가 되기를 바라고 또한 항상 건강하기를 바란다. 다시 한번 사랑하고 축하한다. 그리고 오늘 침례 받으신 모든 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침례를 받는 정인영 성도님께 이 귀한 순간을 마음 깊이 축하드립니다. 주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이 특별한 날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더욱 빛나길 소망합니다. 이 순간이 성도님의 삶 속에 새로운 시작과 믿음의 기초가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언제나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앞으로의 신앙 여정이 기쁨과 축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인영 씨 침례 축하합니다. 어, 그동안에 직장 다니고 바쁜데 어, 목사님하고 공부할 때 참 진지하게 열심히 했다고 들었습니다. 또 이제 동생 되는 소영 씨, 또 어머니 조정남 씨도 이렇게 인영 씨를 통해서 모든 가족이 함께 하늘까지 같이 가기를 어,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명석 성도님, 침례 받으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침례 후에 거듭난 삶을 주 안에서 잘 지내시고 어, 그 가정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명석 성도님 침례까지 결심하심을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이명석 성도님을 부르시고 자녀 삼으셨으니 이명석 성도님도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께 주신 영생을 맛보며 예수님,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굳건한 믿음 생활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명석 성도님 침례 받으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때부터 매번 교회 사역에 빠지지 않고 늘 참여해 주시는 성도님을 볼 때마다 큰 은혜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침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 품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하늘까지 꼭 함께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윤아, 하은아, 안녕. 우리 이쁜 귀염둥이들 침례를 너무너무 축하해. 새로 거듭남을 너무 축하하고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야. 우리 오래오래 함께 같이 하자. 하늘까지 함께 갑시다.
하은이, 하은아, 침례를 축하해.
하은이 언니, 소윤이 언니, 침례를 축하해. 하늘까지 함께 갑시다. 안녕. 소윤이 누나, 하은이 언니 축하해. 침례 받는 거 축하해요. 침례 받는 거 축하해요.
사랑하는 엄마 딸 소윤아, 마침내 침례를 받게 되었네. 축하해 우리 딸. 음, 엄마가 소윤이랑 같이 교회 온 것도 또한 소윤이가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건강하게 잘 크기를 원하였던 것처럼 우리 소윤이가 침례 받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건강하게 예쁘게 지혜롭게 잘 크기를 바래. 사랑해 우리 딸. 항상 함께 해주고 항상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항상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하늘까지 함께 손잡고 잘 가고 우리 사, 우리 사랑하는 소윤이가 음, 엄마 친구가 되어주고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 안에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하나님의 자녀로 건강하게 잘 크길 바래. 사랑해. 축하해.
하은아, 침례 축하해. 하은이가 먼저 엄마한테 침례 받겠다고 말했을 때 엄마가 하은이한테 물었지. 하은아, 침례가 뭐야? 하은이는 침례가 죄를 씻는 거라고 대답했어. 그 대답으로 엄마는 엄마의 믿음 생활을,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어. 우리 하은이가 아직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 믿음 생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시간으로 인해서 하은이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큰 사랑을 주실 것을 엄마는 믿어. 그렇게 우리 하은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그 받은 사랑을 베풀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은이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 사랑을 베풀고 살아가는 우리 하은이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사랑과 축복을 주며 하은이한테는 기쁜 날들만 계속 될 것을 엄마는 믿어.
우리 하은이로 비롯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하늘까지 함께 가길 소망하며 한 번 더 우리 하은이 침례를 축하해요. 사랑해요.
네, 입교식 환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침례를 받은 여덟 분 앞으로 나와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칸 올라가서 우리 성도님들을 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거듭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입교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분이 이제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었고 또, 이, 또 저희 교회 인천 세천사교회 한 가족이 되시겠습니다. 입교 제안을 우리 서계희 장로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입교하고 여덟 분을 우리 교회에 입교하고 동의합니다.
우리 입교를 제안하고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어느 분 재청하십니까?
찬성합니다.
네, 우리 저희 교인 중에서 우리 가하신 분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여덟 분이 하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을 뿐만 아니라 저희 인천 세천사 하늘 가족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가족이 되어서 서로 손잡고 하늘까지 함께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침례의 증서 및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차례 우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침례증서 성명 이명석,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 삼일, 의 사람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 서정원 앞에 인천 세천사 교회에 입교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시침목사 김현철, 담임목사 김현철, 교회서기 유병준.
네, 저희가 선물을 그 따로따로 드리지 않고 여기 좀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드리는 성경 찬미가 있고 또 합회에서 선물로 주신 살아남은 길, 살아남는 길이라는 책이 있고 특별히 이나경 성도님께서 우리 침례자들을 위하여 귀한 선물을 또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이 선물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침례증서 성명 유호순, 어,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네, 침례증서 성명 정인영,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칠일, 아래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네, 침례증서 박소윤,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침례증서 조하은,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침례증서 박상옥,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침례증서 이의동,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침례증서 박재영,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무거워서 못 드시는 분들은 잠깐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아, 아까 축하 영상 메시지를 받고요. 어, 거기에 다 말씀하지 못한 두 분, 우리 탐승김 집사님과 우리 하경선 집사님 또 축하의 메시지 대표로 그렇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아, 아, 오늘 침례를 받은 여덟 분에게 축하의 말씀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여러분의 앞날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어, 열심히 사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어, 계명대로 따르면서 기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사실 때 축복은 저절로 오는 경험이 제가 받고, 또 제가 우리 동생 가족을 위해서 오면, 오기 전에 제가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번에 제가 한국 가는 목적은 동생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도 좀 발견, 좋은 교회를 좀 발견하고 그렇게 해달라고 그, 기도했는데 우리 하, 하집사님이 소개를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여러분 교회를 또 소개했고, 또 예, 일주일 만에 또 성경 공부를 하고 지금 또 세 분, 세 사람의 침례까지 이렇게 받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감사 이상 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침례를 받으신 거 축하드리고요. 오늘 그 침례탕의 물이 예수님의 피예요. 그 보혈의 피로 우리 모든 죄를 다 씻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아기가 태어나면 엄마 젖을 먹고 배설하면서 자라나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생명의 젖인 말씀을 많이 먹고 기도하면서 쑥쑥 잘 자라나리라 믿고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인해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매 순간 보고 만지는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되리라 믿으면서 축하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특별히 우리 박상옥, 또 이의동, 박재영 우리 세 분의 영혼을 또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정말로 기도하며 헌신해 주신 우리 탐승김 집사님과 하경선 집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교회 대표로 우리 수석장로님과 선교회장님께서 우리 환영과 또 축하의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다.
여덟 분의 거듭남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끄럽게도 여덟 분의 침례에 제가 한 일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조금 한 일이 있다면 침례 증서에 제가 손글씨로 쓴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천 세천사교회에 큰 은혜를 주셔서 큰 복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하늘까지 잘 도착할 수 있도록 교회가 최선을 다한다는 약속을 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천사교회 선교회장입니다. 아, 제가 선교회장에 직분을 맡았을 때 어깨가 참 무거웠는데요. 오늘 우리 여덟 분의 우리 침례 받으신 분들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왜 저에게 선교회장을 하라고 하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너무도 마음이 어, 하나님의 심정까지는 아니겠지만 너무도 기쁘고 마음이 벅차오르는 것을 어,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분들이 이제 새로운 어, 출발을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믿음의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선교회장으로서 우리 침례 받으신 우리 성도님들을 잘 섬겨서 하늘까지 꼭 모시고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정말로 침례를 축하하기 위하여 많은 가족들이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방문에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기도와 헌신 때문에 오늘 이곳에 영혼들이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저희 교회만의 축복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축복이요 또 보람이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며 흘리신 모든 그 눈물, 땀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가장 많은 가족이 참석하셨는데 바로 우리 이명석 유호순 성도님 가정입니다. 이 가정에는 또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우리 유일상 목사님 오늘 함께 방문해 주셨는데요. 목사님께서 우리 침례받은 우리 성도들에게 또 축하의 메시지와 또 격려의 메시지 그리고 마치는 기도까지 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 태어나신 우리 여덟 분의 성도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합회에서 오늘 안식일 인천 세천사교회에서 여덟 분이 침례를 받는다고 하니까 우리 모든 인부장님들이 아주 기뻐하시고 우리 합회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꼭 축하와 또 감사의 인사를 전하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사실 저희 큰 누님은 언젠가는 교회를 다닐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큰 매형이 함께 이렇게 교회에 나오셔서 오늘 침례받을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대하고 예상했던 것을 뛰어넘으시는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 여기 계시지만 저 조그만 분 밑에서 몇 명의 저희 가족들이 있는지 아십니까? 저는 한 명절에 한번 세보니까 오십일 명이더라고요. 오늘 온 사람은 삼분의 일도 안 됩니다. 아, 이제 우리 가족이 믿음으로 올 가족들이, 되돌아올 가족들이 한 몇 명 안 남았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여덟 분의 생애, 생애를 우리도 예상하지 못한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우리 여러분들을 하늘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하늘 가족으로 끝까지 하늘까지 함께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처럼 복되고 거룩한 안식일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한자리에 다 모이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인천 세천사교회에서 우리 여덟 명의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이제 하나님의 품 안으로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인도해 주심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의 배로 낳은 우리 육신의 자녀들도 이쁘고 사랑스러울진대 이 여덟 명의 우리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아들과 딸들을 보실 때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쁘시고 영광 받으시겠는지요. 오 주님, 저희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사오니 오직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들을 인도해 주셨사오니 오직 주님만 영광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감사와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오 주님, 오늘 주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 여덟 명의 귀한 자녀들 이명석, 유호순, 정인영, 박소윤, 조하은, 박상옥, 이의동, 박재영, 우리 귀한 믿음의 아들, 딸들을 우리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이들이 앞으로의 믿음의 생애를 살아갈 때 결코 혼자가 아니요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세천사 하늘의 가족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며 주의 성령께서 저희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음으로 의지하며 하늘까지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세천사의 믿음의 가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눈물로 또 관심과 애정으로 수고해준 우리 많은 주의 종들이 있사오니 오 하늘 아버지, 그들의 수고와 헌신과 기도와 땀을 우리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우리 인천 세천사교회 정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이곳을 통하여 구원의 기쁨과 하늘의 영광을 체험하는, 그래서 하늘까지 함께 가는 많은 영혼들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은 끝까지 저희들을 인도해 주옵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